지금 일본 교육계가 극도의 혼란에 빠졌습니다. 도쿄에서 시작된 소문이 순식간에 오사카, 후쿠오카로 번졌고 일본 전역에까지 강한 불길이 뻗어나가고 있습니다. 이 소문을 듣고 전국의 일본 학생들 사이에 낯선 문자 열풍이 불고 있습니다. 방과 후에도 학생들은 교실에 남아 무언가를 적어내려가고 어른들은 그 광경을 믿지 못한 채 서로의 얼굴만 바라보고 있습니다. 언론은 그 문자를 연일 헤드라인에 올리며 흥분을 감추지 못했고 정부 고위 관계자들까지 잇따라 입장을 내놓고 있습니다. 평생을 바쳐 역사를 연구하던 한 남자마저 결국 그 앞에서 무릎을 꿇었습니다. 일본 사회 전체를 뒤흔든 그 정체불명의 글자는 과연 무엇일까요? 지금부터 그 놀라운 이야기 시작하겠습니다. 잠깐 일 초밖에 걸리지 않는 좋아요와 구독 버튼 한 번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제 이름은 이노우에 히데아키라고 합니다. 일본 도쿄대학교 동아시아사 학과에서 교수로 재직 중이고 어느덧 마흔여덟 배를 살았습니다. 대학에서 학생들을 가르치고 연구에 매달린 지도 벌써 십오 년 가까이 되었지요. 저를 오래 본 사람들은 종종 근현대사 분야의 권위자라고 부릅니다. 하지만 사실 이렇게 스스로의 이야기를 사람들 앞에서 풀어놓는 일은 제 인생에서 처음입니다. 그만큼 제게도 말하지 않을 수 없는 일이 있었기 때문이죠. 제 연구 분야는 일본 근현대사, 그 중에서도 동아시아와 일본의 관계사입니다. 학계와 언론에서 저를 찾는 이유도 대부분 그 주제와 관련이 있었고, 저는 늘 일본 중심의 관점에서 역사를 바라보며 글을 써왔습니다. 부끄러운 이야기지만 저는 한국사나 한글 같은 주제에는 철저히 무관심했을 뿐 아니라 솔직히 말해 아주 경멸에 가까운 시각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한글은 고작 음을 적는 기호일 뿐이다. 한국사는 일본사에 비해 한참 열등하다. 라는 말을 아무렇지 않게 학생들 앞에서 하곤 했지요. 학회에서조차 제가 한국 관련 주제를 깎아내리면 웅성이는 분위기 대신 조용히 동의하는 공기가 감돌았습니다. 일본 사회에서 흔히 느껴지던 암묵적 동조라는 것이었죠. 저는 그런 자신이 틀릴 리 없다고 믿었습니다. 학문적 성취도 있었고 언론 칼럼을 통해 제 목소리를 내기도 했으니 제 확신이 곧 진실이라고 착각했던 겁니다. 가끔 같은 학과 동료인 나가사와 유타 교수가 저에게 말했습니다. 히데아키, 당신은 너무 시야가 좁아. 역사는 민족을 가르려는 도구가 아니라 사람을 이해하는 학문이잖아. 하고 지적할 때도 있었지만 저는 콧방귀를 뀌었습니다. 역사는 승자의 기록이다. 라는 제 신념을 흔들 수 있는 사람은 없다고 여겼으니까요. 그 무렵 제 연구실에 한 명의 연구자가 들어왔습니다. 이름은 박지현, 서른다섯 살이라고 했습니다. 처음 인사할 때도 일본어 발음이 약간은 다르다고 느껴졌는데 나중에 들어보니 제일 한국인 삼 세라고 하더군요. 제 연구실의 다른 대학원생들이 모두 그녀를 궁금해했습니다. 어떻게 히데아키 교수님 연구실에 들어오게 됐냐고 묻는 학생도 있었어요. 그도 그럴 것이 제가 그동안 보여온 태도를 보면 한국계 연구자가 제 밑에서 일한다는 게 쉽게 상상되지 않았을 테니까요. 사실 저도 박지연 씨를 처음 봤을 때 큰 기대는 하지 않았습니다. 저는 그저 문부과학성에서 지원하는 연구 프로그램의 일환으로 온 인력이라 생각했습니다. 박지연 씨에게 맡길 일은 고문서 정리나 한글로 쓰인 자료의 간단한 번역 정도면 충분하다고 여겼습니다. 큰 연구의 파트너라기보다는 말 그대로 조수로 생각했던 거죠. 하지만 박지연 씨는 달랐습니다. 말수는 적었지만 눈빛은 아주 단단했습니다. 연구실에 들어온 지 보름도 되지 않아 그녀는 조선시대 고문서 몇 건을 정리하다 저를 조용히 부르더군요. 그날은 밤 아홉 시가 훌쩍 넘은 시각이었고 연구실엔 형광등 불빛만 희미하게 켜져 있었습니다. 박지연 씨는 펼쳐 보인 문서에는 조선 후기 관리가 일본 측 관리에게 보낸 보고서가 적혀 있었는데 거기엔 제가 수십 년간 믿어왔던 통설과는 완전히 다른 내용이 적혀 있었습니다. 저는 눈살을 찌푸리며 박지연 씨에게 물었습니다. 지연 씨, 이거 혹시 번역을 잘못한 거 아닙니까? 이런 문건은 지금껏 발견되지 않았는데요. 그러자 박지연 씨는 조금도 흔들리지 않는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교수님, 이건 번역 오류가 아닙니다. 한글 문헌에는 일본어 한문서에 적히지 않았던 구체적인 사실들이 기록돼 있어요. 한글은 단순히 발음을 적는 기호가 아니라 역사적 진실을 담아낸 도구예요. 그 순간 제 머릿속이 번쩍했습니다. 마치 내가 그동안 외면해온 세계가 눈앞에 펼쳐진 것 같았어요. 하지만 저는 바로 인정할 수 없었습니다. 너무나 오랜 세월 쌓아온 자존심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저는 애써 웃으며 그녀의 말을 흘려넘기듯 말했죠. 글쎄요. 한글은 어디까지나 조선 내부의 소통수단일 뿐 학문적으로 큰 의미가 있을까요? 과대평가하지 맙시다. 그러자 박지연 씨는 고개를 숙이며도 물러서지 않았습니다. 교수님, 역사 연구는 사실을 찾아내는 일이지 편견을 지키는 싸움이 아니잖아요. 그 말은 제 가슴 한구석을 콕 찔렀습니다. 나는 왜 이렇게까지 한글과 한국사를 증오했을까? 내 학문적 신념이라 여겼던 것이 사실은 내 자존심과 편견을 지키기 위한 방패 아니었을까? 하지만 곧 머릿속을 흔든 건 또 다른 두려움이었습니다. 만약 박지연의 말이 사실이라면 내 학문적 권위는 어떻게 되지?
내 연구 인생은 뭐가 되지? 그런 생각이 꼬리를 물며 저를 괴롭혔습니다. 그 무렵 나가사와 유타 교수도 자주 제 연구실에 들렀습니다. 어느 날 저녁 일곱 시쯤이었을 겁니다. 유타 교수가 제 책상 위 쌓여있던 박지연 씨의 번역 자료를 훑어보더니 낮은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히데아키, 내가 지금 싸우고 있는 건 한 나라의 문자나 문화가 아니라 너 스스로 만든 벽인 것 같아. 한 번만이라도 귀를 기울여봐. 내가 평생 쫓아온 학문이라는 게 결국 진실을 위한 거라면. 저는 유타 교수의 말이 못마땅했습니다. 유타, 학문은 감정으로 하는 게 아니야. 하고 딱 잘라 말했지만 속으로는 이미 마음이 복잡했습니다. 특히 박지연 씨가 발견해낸 문서들은 제가 무시하고 지나칠 만한 것들이 아니었으니까요. 그리고 그렇게 흔들리던 제 마음을 아예 뒤흔들어 놓을 사건이 결국 터지고 말았습니다. 박지연 씨의 연구가 언론을 통해 세상에 알려지기 시작한 것이었죠. 그때까지만 해도 설마 제 인생이 이토록 송두리째 뒤바뀔 줄은 꿈에도 몰랐습니다. 박지연 씨의 연구가 언론에 처음 보도된 건 정확히 지난해 가을이었습니다. 도쿄에서 열렸던 동아시아사 학회 직후였지요. 작은 전문지 기자 하나가 박지연 씨의 연구 노트를 슬쩍 들여다봤고 거기서 일본 측이 그동안 놓쳐온 역사적 사실이 한글 문헌에 숨어 있다는 내용을 기사로 써버린 것이었습니다. 그날 저녁, 저는 연구실 책상에 앉아 한문 문헌 원고를 정리하던 중이었습니다. 휴대전화가 연달아 울리더군요. 학회 동료들, 언론사 기자들, 심지어 학교의 홍보팀까지 모두 저를 찾고 있었습니다. 다들 제게 한 가지를 물었어요. 히데아키 교수님, 박지연 씨가 발견했다는 문건이 진짜입니까? 일본 역사의 새로운 해석이 필요하다는 게 사실입니까? 저는 그 순간 벼락을 맞은 듯 멍해졌습니다. 아니, 어떻게 그 문서가 언론에 흘러나간 거지? 머릿속에서 수많은 생각이 돌았지만 우선 저는 그건 아직 검증되지 않은 자료다라고 단호히 말했습니다. 하지만 제 목소리엔 분명히 떨림이 섞여 있었을 겁니다. 며칠 새 사태는 예상 이상으로 커졌습니다. 작은 전문지였던 보도가 일본 내 몇몇 대형 신문에까지 실리기 시작했고 그 기사들은 모두 박지연 씨의 이름과 함께 한글이 일본 역사 연구의 새로운 문을 열고 있다라는 식의 제목을 달고 있었습니다. 처음엔 저도 코웃음을 쳤습니다. 대체 저런 게 얼마나 가겠나. 며칠 지나면 다들 관심 끊겠지.
하지만 달라진 건 젊은 학자들과 학생들이었습니다. 며칠 뒤 도쿄대 강의실 복도에서 마주친 제 제자 미야자키 쇼고가 저를 다급히 불러 세웠습니다. 교수님, 혹시 저도 박지현 선생님 연구 좀 같이 해도 되겠습니까? 한글 배우고 싶습니다. 저는 순간 너무 황당해서 말이 나오지 않았습니다. 쇼고는 제가 제일 아꼈던 학생이었고 역사학계의 유망주라고까지 불렸습니다. 그런 쇼고가 그토록 제가 비난하던 한글을 배우겠다니요. 쇼고, 한글을 배워서 뭘 하겠다는 거냐? 괜히 시간 낭비하지 마라. 한글은 어디까지나 조선 내부에서 쓰던 문자일 뿐이다. 하지만 쇼고는 고개를 숙인 채 작게 말했습니다. 교수님, 근데 박지현 선생님이 보여준 자료 보니까 일본어 문헌엔 없는 내용이 너무 많았습니다. 진짜라면 저도 그걸 공부해보고 싶습니다. 역사학은 사실을 찾아야 하잖아요. 그 말에 저는 벙쪘습니다. 저는 그날 밤 잠을 이루지 못했습니다. 제자들 눈빛이 흔들리고 있다는 걸 처음으로 똑똑히 봤기 때문입니다. 그 후로도 제 연구실엔 매일같이 학생들이 찾아와 박지현 선생님한테 배우고 싶다. 한글 자료 읽어보고 싶다. 고 말했습니다. 심지어 나가사와 유타 교수까지도 제게 찾아와 비웃듯 말했습니다. 히데아키, 이제 그만 버텨. 학생들 눈빛 좀 봐. 시대가 변하고 있잖아. 저는 책상을 쾅 치며 말했습니다. 유타, 학문은 유행으로 하는 게 아니야. 다들 지금 흥분해 있을 뿐이야. 금방 식어버릴 열기야. 속마음은 그렇지 않았습니다. 이미 제 안에서도 박지현 씨가 보여준 문헌의 내용이 계속 머릿속을 떠나질 않았습니다. 그 무렵 일본 문부과학성에서 연락이 왔습니다. 한밤중에 학교 사무실로 걸려온 전화였습니다. 담당자는 낮고 단호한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이노우에 교수님, 혹시 공식 석상에서 한글 관련 발언은 자제해 주십시오. 한글은 지금 일본 내 정치적으로 민감한 문제입니다. 정부 차원에서 연구지원금 배제도 고려하고 있습니다. 저는 숨이 막히는 듯 했습니다. 평생 학문만을 외쳐온 저였지만 그 순간 저는 제 자리를 잃을지도 모른다는 공포가 엄습했습니다. 문부과학성의 지원 없이 연구실 유지도 어렵다는 걸 저는 누구보다 잘 알고 있었습니다. 그 다음 날 박지현 씨가 조용히 제 연구실 문을 두드렸습니다. 한글 문헌을 한 다발 안고 말이죠. 교수님, 이건 조선 후기 군사기록이에요. 여기에 일본과 관련된 중요한 사실이 적혀 있어요. 보시겠어요?
저는 그 문서를 보면서도 차마 손이 떨려서 넘기질 못했습니다. 무언가 너무 큰 파도가 몰려오고 있다는 예감이 들었기 때문입니다. 그날 밤 연구실 불 꺼진 복도에서 나가사와 유타 교수가 제게 조용히 물었습니다. 히데아키, 자네 솔직히 무섭지 않나? 저는 말없이 서 있었습니다. 그 순간이었습니다. 복도 저편에서 박지연 씨가 저를 향해 걸어왔습니다. 하얀 조명 아래 그녀의 눈동자가 또렷이 빛났습니다. 교수님, 두려우신가요? 하지만 저는 교수님이 진짜 학자라고 믿고 싶습니다. 그 말을 들은 순간 제 안에서 무언가가 심하게 요동쳤습니다. 저는 아직 완전히 그녀의 말을 받아들일 준비가 되어 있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제게도 이제 분명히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세상이 그리고 학문이 변하고 있다는 사실을 말입니다. 저는 솔직히 제 평생 그렇게 숨이 막히는 나날은 처음이었습니다. 박지연 씨의 연구가 언론에 오르내린 뒤부터 제 연구실은 말 그대로 전쟁터 같았습니다. 기자들이 들이닥쳐 문을 두드렸고 학생들은 하루가 멀다 하고 한글 공부를 하겠다고 몰려왔습니다. 하지만 그보다 더 두려웠던 것은 일본 문부과학성이 저를 찾아와 내뱉은 단 한마디였습니다. 이노우에 교수님, 이 사안은 국가 이익에 관한 문제입니다. 그 말은 제게 사실상 경고장이었습니다. 그들은 제 연구실 운영비뿐 아니라 저의 모든 연구 프로젝트 지원을 멈출 수 있다고 했습니다. 저는 이미 오래전부터 정부와 학계, 언론의 중간에 서 있는 사람이었기 때문에 이 말이 어떤 뜻인지 너무나 잘 알았습니다. 그 순간부터 저는 하루에도 열 번씩 마음이 흔들렸습니다. 박지연 씨의 연구가 사실이라면 나는 평생 잘못된 역사를 가르쳐온 게 아닌가? 하지만 내가 지금 박지연 씨를 옹호하면 내 모든 것이 무너진다. 그런데 상황은 저를 가만히 두질 않았습니다. 며칠 뒤 일본의 한 보수 언론이 일면에 대서특필한 기사를 내보냈습니다. 제일 한국인 연구자, 일본사 왜곡 시도, 한글로 일본 역사 해석, 반일적 행위다. 신문 사진엔 박지연 씨의 연구실 사진까지 실려 있었습니다. 박지연 씨는 그 기사를 본 뒤 하루 종일 말이 없었습니다. 연구실 구석에 앉아 자료를 정리하던 그녀가 저녁 여덟 시쯤 저에게 조용히 물었습니다. 교수님, 제가 잘못한 걸까요? 한글을 연구해서는 안 되는 걸까요? 그 목소리가 너무 가늘어서 순간 제 가슴이 철렁 내려앉았습니다. 저는 대답하지 못했습니다. 그저 손에 쥐고 있던 책장만 허둥지둥 넘길 뿐이었죠. 그날 밤 나가사와 유타 교수가 제 연구실로 불쑥 찾아왔습니다. 그의 표정은 굳어 있었고 손에는 또 다른 신문을 쥐고 있었습니다. 히데아키, 이건 심각해. 정부가 박지연 씨를 공식 조사하려고 한다고 하네. 반일사상 유포 혐의래. 저는 눈앞이 캄캄했습니다. 순간 머릿속에 스친 건 문부과학성에서 들었던 그 음산한 목소리였습니다. 공식석상에서 한글을 언급하지 말라. 저는 괜히 유타 교수에게 소리쳤습니다. 그래서 어떡하라는 거냐? 나더러 박지연 씨를 내치라고? 학문을 버리라고? 유타 교수는 한참을 저를 바라보다 말했습니다. 아니, 히데아키. 나는 내가 진짜 학자라면 결국 오른쪽에 설 거라고 믿어. 그 말이 너무 아프게 꽂혔습니다. 그날 이후 저는 아무도 없는 연구실에서 문을 걸어 잠그고 밤마다 박지연 씨가 보여줬던 문헌 사본을 들여다봤습니다. 손이 떨렸습니다. 모든 문헌에는 분명히 일본 측 역사서엔 나오지 않던 기록들이 남아 있었습니다. 그리고 결국 사건은 뜻밖의 방향으로 터지고 말았습니다. 제 연구실에 있던 대학원생 하나가 있었습니다. 이름은 하라 유이치로. 서른 살로 원래 역사학에 대한 열정이 대단했지만 심한 난독증 때문에 늘 자료 해독에 어려움을 겪고 있었습니다. 그는 스스로 한문 원문을 읽을 수 없어 늘 동료들 도움을 받아야 했습니다. 하지만 언젠가부터 하라가 박지연 씨 주변을 서성이더니 비밀스레 한글을 배우기 시작했습니다. 하라는 뜻밖에도 한글로 된 문헌들을 처음으로 스스로 해독해냈고 그 내용으로 동아시아사 학회에서 발표를 했습니다. 그의 목소리는 떨렸지만 내용은 명확했습니다. 저는 난독증 때문에 그동안 일본 한문 문헌을 읽을 수 없었습니다. 하지만 박지연 선생님이 한글을 알려주셨고 저는 스스로 조선시대 문헌을 해독할 수 있었습니다. 거기에는 일본과 조선의 교류사에 대해 전혀 다른 기록들이 있었습니다. 하라의 발표가 끝나자 학회장엔 정적이 흘렀습니다. 하지만 잠시 후 한 사람이 천천히 손뼉을 쳤습니다. 그리고 또 한 명, 두 명, 결국 박수가 터져나왔습니다. 그 발표 영상은 누군가의 에스엔에스에 올라갔고 단 하룻밤 만에 칠십만 회 이상의 조회수를 기록했습니다. 영상 밑에는 수천 개의 댓글이 달렸습니다. 한글은 일본인도 배울 수 있는 새로운 문자의 가능성이다. 역사 연구를 막을 수 없다. 한글이 난독증 극복에 도움이 된다니 놀랍다. 일본 정부는 곧바로 긴급 기자회견을 열었습니다. 문부과학성 대변인은 냉정하게 말했습니다. 한글을 일본 내에서 교육 대안으로 삼는 논의는 국가적 정체성에 반하는 매우 위험한 사안입니다. 그러나 이미 여론은 문부과학성의 손을 벗어나고 있었습니다. 특히 젊은 세대와 에스엔에스 커뮤니티들 사이에서 한글을 배우자라는 움직임이 빠르게 퍼졌습니다. 저는 이제 벼랑 끝에 몰린 기분이었습니다.
어느 쪽을 선택하든 제 인생이 송두리째 바뀔 거라는 예감이 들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저녁, 박지연 씨가 또다시 연구실 문을 두드렸습니다. 교수님, 저는 이제 도망치지 않을 겁니다. 교수님도 이제 편견이 아닌 진실로 돌아와 주실 수 없나요? 그 순간 저는 박지연 씨를 바라보며 말문이 막혔습니다. 이제는 더 이상 내 연구실을 지키겠다는 명분 뒤에 숨을 수 없다는 사실을 뼈저리게 깨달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저는 결정을 내려야 했습니다. 제게 내려야 할 결정은 분명했습니다. 그러나 그 결정을 입 밖에 내는 데까지는 참으로 오랜 시간이 걸렸습니다. 제 마음 한구석에선 여전히 속삭이고 있었습니다. 이제 와서 한글을 옹호한다고 말하면 내가 쌓아온 모든 것이 무너진다. 하지만 그 목소리를 누르고 또 누르며 저는 스스로에게 물었습니다. 내가 평생 믿어온 학문이라는 것이 결국 무엇이었나? 진실을 찾기 위해서 아니었나? 그리고 저는 결국 선택했습니다. 그날은 도쿄대 대강당에서 열리는 기자회견이 잡혀 있었습니다. 문부과학성 관계자들과 학교 관계자들, 수십 명의 기자들, 학생들까지 몰려든 자리였습니다. 저를 압박하던 보수 언론들은 이미 저를 배신자처럼 몰아가고 있었고, 정부 인사들도 단상 뒤에서 저를 노려보고 있었습니다. 저는 심호흡을 한 번 크게 하고 단상 위로 올라갔습니다. 수백 개의 카메라 플래시가 제 눈앞을 번쩍거렸습니다. 저는 마이크를 붙잡고 잠깐 말을 잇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곧 마음속에서 떠오른 목소리가 있었습니다. 박지연 씨가 제게 했던 그 말이었습니다. 교수님, 역사 연구는 사실을 찾아내는 일이지 편견을 지키는 싸움이 아니잖아요. 저는 깊이 숨을 들이쉬고 천천히 말을 꺼냈습니다. 저는 오늘 이 자리에서 분명히 말씀드립니다. 한글은 열등한 문자가 아닙니다. 오히려 한글은 인류가 만든 문자 중 가장 과학적이며 역사 연구에 있어 거대한 보물과도 같은 존재입니다. 제가 지금껏 한글과 한국사를 무시해온 것은 제 편협함이었음을 인정합니다. 강당 안이 술렁였습니다. 기자들이 일제히 손을 들고 외쳤습니다. 이노우에 교수님, 지금 그 말이 일본 역사학계를 부정한다는 뜻입니까? 교수님, 정부 지원금을 잃을 수도 있는데 괜찮습니까? 저는 잠시 눈을 감았다 뜨고 다시 마이크에 대고 말했습니다. 역사는 국가가 만드는 것이 아닙니다. 역사는 사실을 찾아 기록하는 인간의 이야기입니다. 저는 이제 편견이 아닌 진실을 연구하겠습니다. 순간 강당 한쪽에서 박수 소리가 터져나왔습니다. 그 박수는 점점 커졌고 학생들, 젊은 연구자들, 심지어 나가사와 유타 교수까지 두 손으로 힘껏 박수를 쳤습니다. 그날 기자회견은 온 일본 전역에 생중계되었고 에스엔에스에는 제가 단상에서 말하던 영상이 실시간으로 퍼졌습니다. 댓글창에는 온갖 의견이 엇갈렸습니다. 배신자다. 학문을 팔아넘겼다. 진짜 학자가 나왔다. 일본도 이제 변해야 한다. 당연히 보수 언론은 저를 집중 공격했습니다. 이노우에 히데아키는 더 이상 역사학자가 아니다. 한글에 무릎 꿇은 배신자 같은 자극적인 제목의 기사들이 쏟아졌습니다. 집 앞에는 협박 편지가 쌓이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뜻밖에도 저를 찾아오는 젊은 연구자들이 늘었습니다. 교수님의 용기에 힘을 얻었다. 저도 한글을 공부하겠습니다. 라며 손을 내미는 학생들이 많아졌습니다. 제 강의실 복도엔 한글 학습서가 놓여 있었고 학생들은 서로 한글로 쪽지를 주고받기 시작했습니다. 며칠 뒤 저는 연구실에 박지연 씨를 불렀습니다. 그녀는 조용히 문을 열고 들어와 저를 바라보았습니다. 저는 숨을 고르고 고개를 깊이 숙였습니다. 박지연 씨, 그동안 제 무지와 편견 때문에 많이 힘들었지요. 정말 미안합니다. 이제부터라도 저도 한글을 배우고 새로운 눈으로 역사를 보려고 합니다. 박지연 씨는 처음으로 부드럽게 웃으며 말했습니다. 교수님, 저는 교수님이 진정한 학자라고 믿었어요. 늦지 않으셨어요. 그 순간 저는 참을 수 없이 눈가가 뜨거워졌습니다. 그날 밤 저는 연구실 책상에 앉아 박지연 씨가 건네준 작은 종이를 꺼냈습니다. 박지연 씨는 제게 써보라고 알려준 글자였습니다. 저는 서투른 손으로 종이에 단 네 글자를 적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붓끝이 종이를 긁는 소리가 그 어느 때보다도 뚜렷이 들렸습니다. 제가 그토록 경멸하던 한글로 이제는 진심을 표현하고 있다는 사실이 너무 벅차 눈물이 핑 돌았습니다. 그 종이를 바라보며 저는 생각했습니다. 역사는 진실을 밝히는 것이고 진실은 언제나 사람들을 자유롭게 한다. 그리고 저 같은 사람도 바뀔 수 있다면 세상도 언젠가는 더 나은 쪽으로 바뀔 수 있겠지요. 이상으로 저의 이야기를 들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여러분의 마음에도 오늘 작은 울림 하나가 남았다면 좋겠습니다. 여러분은 저의 이야기를 어떻게 들으셨나요? 혹시 여러분이 생각하시는 역사와 진실, 그리고 한글에 대한 의견이 있으시다면 댓글로 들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제 이야기가 조금이나마 마음의 울림을 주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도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작은 응원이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